자, 주자 우리 정사원이. 그치, 내가 재야지.
왜?
그치. 앞에서 이렇게 재야 되는 거지.
진짜 유연해.
아,
근데 알면서 모른 척하고 있는 것 같은데.
왜 말해요?
앞에서 이렇게 재야 되는데 되게 좋아하네.
왜 말해요?
자, 우리 승준부터.
네. 하면 되나요?
하세요.
아, 어떻게 찢어도 상관없어요?
우와. 자, 이거는 잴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?
너무 유연해요.
하고 있어요. 하고 있어야 돼.
자.
어이구. 어이구.
Through the endless daydream, I saw you.
잠시만요.
왜?
잠시만요.
아니, 왜 승준아, 왜?
아, 뭐.
왜? 왜?
아니, 네.
난 게임하고, 나 심판이야.
아니, 왜 근데.
심판이랑 사랑에 빠질 순 없어. 왜 그래?
아니, 왜 줄.
나 된다, 그렇게.
아니, 재심에서 여기를 막 쳐다보고.
아니, 뭘. 나는 지금 너, 지금 뭘 얘기하는 거야? 나 지금 매트 쳐다보는 거야.
다시 하게.
자.
바지 찢어지면 진짜 웃긴데. 잠시만요.
자.
오.
아,
엉덩이 안, 됐어. 봐봐.
<laughs> 어,
뒤에서 보니까 굉장히 민망합니다.
아, 잠시만요.
이거는, 이게, 아니야.
심지어 뒤에선 줄자가 안 보여가지고.
자, 이상한 생각하지 마. 이건 게임이야.
뭘 하나.
3cm. 3cm. <laughs> 야, 높이가 3cm인 거야.
아, 네.
착각하지 마. 자, 3cm.
높이가.
높이가 3cm. 무슨 착각하지 마. 나는 지금 게임, 이 높이를 재는 거지. 뭐 딴 걸 재는 게 아니니까. 아, 다음 인성. 인성은 은근히 뻣뻣할 것 같아.
은근히요? 은근히가 아니라. 이게 끝이에요.
자.
야. 와, 이상해.
와.
뒤에 지내야 되겠다.
30.
30.
인성이 30이야.
저 30cm요?
30cm. 인성이 30cm.
30cm!
인성이 30cm.
30cm!
인성 30.
30, 30.
얜 다리가 너무 야였다. 자, 희준아 잴게요.
끝이야?
준비됐어요?
아, 잠시만요. 아, 네, 이게 제 한계인 것 같아.
뭐야, 나보다 안 유연하네.
아, 지금 내 햄스트링이 아파가지고.
아, 희준이는 40. 희준이는 40.
아, 다 났어.
이러다 내가 또 받는 거 아니야?
이럴 줄 알았으면은 스판 바지 입을 걸.
괜찮아. 무릎 다 찢어졌어. 괜찮아?
그런가요?
자.
우와.
자, 팔 대실게.
잠시만요.
서야 돼.
아, 너무 아파요.
서야 돼, 서야 돼, 서야 돼, 서야 돼.
어?
서야 돼.
너무 아파.
팔을 떼야 돼, 팔을.
이게 유연.
팔 어떻게 떼?
그때 지금.
지금 떼야. 그때 재야지.
포기해.
이게 난 다리 찢기가 되게 야한 게임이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이렇게 야한 게임이라고 난 진짜로 오늘 알았어, 진짜로. 야, 우와, 오케이, 우와. 우와.